안녕하세요. 항공우주공학을 전공하고 있는 4학년 학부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파이프 내 유동이 흐를 때 그 유동의 속도 형상이 어떤 형상을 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형상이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그 식을 한번 유도해보는 영상을 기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파이프 내에 유동이 흐릅니다. V란 속도로 균일 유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공부를 하면서 책에서 많이 봐오셨을 겁니다. 일단 1차원적으로 보면 이 속도 프로파일 형상들은 포물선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을 많이 봐오셨을 겁니다. 이 식을 유도하기 전까지는 저도 이 부분을 공부하기 전까지는 그냥 점성 조건 때문에 그냥 아, 포물선 형태를 띠는구나 이렇게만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왜 포물선 형태인지, 도대체 왜 parabolic 형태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식을 유도하기에 앞서서 몇 가지 조건들을 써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로 steady flow, 정상 유동이어야 됩니다. 두 번째로 비압축성, 그 유동이 비압축성이어야 됩니다. 유체가. 그리고 세 번째가 완전 발달이면서 층류 유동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유체는 뉴턴 유체여야 됩니다. 네, 이 조건이 나오게 된 배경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일단 우리 단위 시간당 흐르는 질량 유량은 밀도 곱하기 평균 속도 곱하기 단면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M dot은 rho VA라고 쓸 수 있습니다. <coughs> 그런데 정상 유동은 이 질량 유동이 일정한 형태, constant한 경우를 말하는 것이고, 우리는 이 파이프의 단면적이 항상 원으로 일정하기 때문에 얘는 바뀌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비압축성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속도는 일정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M dot은 rho VA, 그래서 steady flow여야 되고 incompressible이어야 되고 완전 발달, 층류, 그 다음에 뉴턴 유체가 됩니다. 완전 발달은 뭐냐면 이렇게 파이프 내 유동이 흐르면서 이렇게 가면 점성 조건 때문에 처음에는 이러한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가면 갈수록 이러한 형태를 띠게 됩니다.
근데 어느 순간이 되면 이제 이러한 완전한 포물선 형태의 2차 함수꼴 형태를 띠게 되는데, 이게 X방향으로 가면 갈수록 속도가 이제 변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구간을 우리 여기까지는 입구 영역이라고 하고, 여기부터는 쭉 가면 이제 완전 발달 영역이라고 하는데, 이건 나중에 기회가 되면 더 자세히 설명해서 영상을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X방향으로 유동이 흘러도 속도 프로파일의 변화가 없는 것을 우리는 완전 발달 유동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뉴턴 유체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전단 응력이 round Y분의 round U에 비례한 형태를 뉴턴 유체라고 합니다. 만약에 비례하지 않는다 그러면 그 유체는 비뉴턴 유체라고 부릅니다. 네, 지금부터 식을 한번 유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동이 파이프 내 유동이 흐르는데, 이렇게 흐르는데 우리 이렇게 미소 면적을, 미소 요소를 이렇게 한번 따와서 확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러한 형태를 띠는데 우리는 반지 형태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는 뚫려 있는 거고 휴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두루마기 휴지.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형태를 ring shape differential element라고 합니다. element. 반지 형태의 미소 요소. 이걸 다시 가져와서 한번 여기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볼 텐데 일단 이 부분을 dr 그리고 이 부분을 dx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이제 우리가 앞에서 정면으로 살펴본다면 이렇게 직사각형 형태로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쪽 방향으로 압력이 작용하는 걸 px라고 하고 이쪽 방향을 압력이 작용하는 걸 px 더하기 dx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얘는 이쪽에서 이렇게 오는, 여기 지금 면이 보이진 않지만 여기에 작용하는 압력이고요. 이놈은 여기에 작용하는 압력, 이 빨간색 색칠한 부분에 작용하는 압력, 이게 PDX가 되겠고, 여기에 만약에 이렇게 흐른다, 여기는 전단 응력입니다.
이 부분은 여기 윗면, 여기랑 뒤쪽에. 그런데 이 부분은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원을 둘러싸고 있는 그쪽 면적, 이게 바깥 면적이고 여기 위 아래 이렇게 있는 게 안쪽 면적, 그것을 전단응력 부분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의아하게 생각하실 부분이 한 가지가 있으실 겁니다. 얘 그냥 왼쪽으로 하고 얘 오른쪽으로 하면 되지 않냐. 네, 이거는 방향을 설정한 건 되게 arbitrarily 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방향을 이렇게 설정을 하고 나중에 부호를 신경을 써서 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요소에 해당하는 작용하는 압력을 설정을 했고 이제 힘 방정식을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얘로 인해 힘을 받는 것은 얘는 이쪽이기 때문에 일단 엄밀히 말하면 이 빨간색으로 색칠한 면적과 같습니다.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 PX에 해당하는 힘은 2파이 R, 일단 2파이 R은 이 원주가 되겠고 그 다음에 dr 곱해줘야 2파이 R dr은 이게 이걸 뭐라 그러죠? 폭이라고 하는데 폭이 굉장히 작다면 우리는 2파이 R t를 면적으로 하기 때문에 그 ring shape을 2파이 R t에 해당하는 dr을 곱하고 그 다음에 압력을 곱하면 얘는 힘의 단위가 됩니다. X에 해당하는 힘. 그 다음에 얘를 보면 똑같이 2파이 R dr p인데 얘는 x 더하기 dx 해당하는 힘. 그리고 얘를 보면 얘는 이 검은색으로 색칠한 면적이기 때문에 일단 원주는 2파이 r이고 그 다음에 dx를 곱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놈이 작용하는 면적은 직사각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파이 r은 이런 가로, 그 다음에 세로, 그래서 2파이 r dx가 되고 이게 면적이고 타우 응력을 곱해줘야 힘의 단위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얘는 2파이 r dx 타우인데 죄송합니다. 얘는 r 플러스 dr이 돼야 되고 얘는 r이 돼서 이 네 힘의 합이 0이 돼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식을 정리를 해보면 2파이는 상수이기 때문에 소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일단 r dr 그 다음에 px 빼기 얘는 r dr p의 x 플러스 dx, 그리고 얘를 보면 빼기 dx를 하는데 r 타우는 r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r 타우는 r에 대한 함수이기 때문에 이놈들처럼 막 상수로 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r 타우가 r 플러스 dr의 구속이 되고 이놈도 마찬가지로 dx는 나오지만 r 타우 r은 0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그 다음에 px 더하기 dx 빼기 px는 우리 델타 p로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term은 마이너스 rdr dp가 됩니다. 그리고 이 term을 넘겨서 계산을 하면 우리 r 타우의 r 더하기 dr 빼기 r 타우의 r은 d 델타 r 타우가 되기 때문에 dx d r 타우가 됩니다. 네, dx r 타우가 됩니다. 근데 우리 아까 여기 네 번째에서 이제 뉴턴 유체 가정을 썼기 때문에 여기 있는 타우에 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아까 여기를 x 방향이라고 하고 이쪽 방향 반경 방향 r 방향이라고 한다면 라운드 r분의 라운드 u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유동이 x 방향으로 흐르는데 우리는 직관적으로도 전단 응력은 반대 방향으로 흐르는 걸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arbitrary하게 되게 플러스 방향으로 놨기 때문에 얘는 전단응력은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에 대입을 하면 정리를 해보시면 r분의 뮤는 r분의 뮤 곱하기 dr d r dr분의 du는 dx dp가 됩니다. 네, 이렇게까지 식이 정리가 됐고 그 다음에 종이가 모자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방금 썼던 식을 써보겠습니다. R분의 뮤 dr분의 d r의 dr분의 du는 dx분의 dp입니다. 네, 이걸 정리를 해보면 r분의 뮤를 이쪽 항으로 넘겨보겠습니다. 그럼 dr분의 d r dr분의 du는 뮤분의 r dx dp가 됩니다. 이걸 r에 대해 양변을 적분을 해주면 r dr분의 du는 dx dp의 2 뮤의 r제곱 더하기 c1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보시면 이번에는 r을 나눠주면 dr분의 du는 dx dp 그 다음에 2 뮤분의 r 더하기 r분의 c1이 됩니다. 이걸 r에 대해 한 번 더 양변을 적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드디어 우리가 구할 수 있는 UR은 dx dp의 4뮤분의 r제곱 더하기 c1 ln r에 더하기 c2가 됩니다. 그래서 C1, C2를 적분상수를 포함하는 대략적인 이제 포물선 형태를 알 수 있습니다. 네, 저희 이제부터 C1과 C2 적분상수를 한번 boundary condition을 이용해서 한번 정확하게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우리 아까 단면 1차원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되게 parabolic한 형태를 띠는데 완전 발달일 때 층류유동 보시면 두 가지 경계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만약에 거리가 이렇게 좌표가 이렇게 되는데 large R이다, 여기 부분이다. 그러면 속도는 0이 되겠죠. 그쵸? 그다음 두 번째로 여기 부분 center line, center line은 dr분의 du, 즉 r이 0일 때는 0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경계 조건을 아까 여기 식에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 번째 식. 여기 r에 0을 넣으면 좌변 0이 되고 이 term도 0이 되고, 즉 C1은 0이 됩니다. 그쵸? 그럼 다시 써보면 우리 UR은 dx dp의 4뮤의 r제곱 더하기 c2가 됩니다. 다시 한번 C1 0이기 때문에 UR은 dx dp 4뮤분의 r제곱 더하기 c2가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아까 이 첫 번째 경계 조건을 써보면 이 r에다가 large r을 대입을 한다. 그러면 UR은 dx dp 4뮤의 r제곱 더하기 c2가 0이 되기 때문에 우린 이러한 식을 통해서 c2는 마이너스 dx dp 4뮤분의 r제곱이 되는 걸 알 수 있고, 결론적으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속도 profile의 최종적인 식은 dx dp 4뮤분의 죄송합니다. 이 large R이 아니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dx dp 4뮤분의 r제곱이므로 묶으면 4뮤분의 1 dx dp r제곱 빼기 r 이게 됩니다. 근데 좀만 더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large r제곱을 앞으로 빼면 최종적으로 이러한 식이 됩니다. 2차 함수꼴의 형태가 되죠. 그래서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보면 이 R에다가 large R을 대입을 하면 U는 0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식은 최종적으로 파이프 내에 유동이 흐를 때 속도 profile이 2차 함수 갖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하나 의문점이 들 수 있는 게 왜 이 식을 정리하면 따라오면 마이너스가 되는 건 맞는데 우리 이거 해보면 속도가 마이너스가 되지 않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우리 유동을 흐를 때 점성 조건에서 이렇게 나올 때 점성 조건에 여러 가지 아직 설명을 드리지 않았고 안 배우실 수도 있는데 X방향으로 유동이 흐를수록 압력이 강화하는 형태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이거를 이제 압력 구배라고 하는데 X에 따라 P가 바뀌는 압력 구배라고 하는데 아무튼 압력 구배 때문에 X 가면 갈수록 이러한 형태를 띠기 때문에 얘가 음수가 되므로 전체는 양수가 됩니다. 네, 지금까지 파이프 내 유동의 속도 형상이 왜 2차 함수꼴을 되는지 한번 영상을 기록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